일 페이지 개념원리 익히기입니다. 이십구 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합집합과 교집합을 구하시오. 네, 보시면 어, 일 번 같은 경우 합집합을 구해보겠습니다. 합집합은 어, 우선 A하고 E가 이렇게 겹, A, C, E가 이렇게 겹치네요. 그래서 교집합을, 교집합을 먼저 쓰는 게 더 편하겠습니다. 그래서 겹치는 거 A, C, E다. 어, 겹치는 거 한 번씩만 써주시면 됩니다. A, C, E. A가 교집합이네요. 나머지 B, D를 이렇게 써주시면 된다. 조건제시법이기 때문에 이 번 문제는 조건제시법을 풀어주면 일, 이, 삼, 육. 그래서 이 번 같은 경우는 같은 거 삼, 육, 삼, 육 이렇게 되니까 어, 교집합부터 먼저 풀어주는 게 유리하다. 그리고 합집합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한다? 어, 서로 어, 교집합을 한 번씩만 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 이, 그 다음에 삼, 육, 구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삼 번도 조건제시법이기 때문에 조건제시법 풀어줄게요. 영이 되는 것은 x는, x는 뭐다? 음, x는 가로 안에 집어넣어라. 그래서 어, n은 마이너스 이랑 일이고요. 사 이하의 자연수는 일, 이, 삼, 사까지죠. 둘이 어, 일에서 겹치네요. 그래서 어, 교집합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고요. 일이고 합집합은 어, 작은 것부터 마이너스 일, 이에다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요. 삼십 번 볼게요. A, B가 서로 소이다. 얘는 어, 교집합이 어떻게 된다? 바로 공집합 없다는 겁니다. A, B, C고요. 일, 이, 삼이기 때문에 교집합이 없네요. 그래서 얘는 서로 소가 맞습니다. 얘는 풀어주니까 X는 이죠. 그쵸? 그래서 B 같은 경우는 이인데 교집합이 얼마입니까? 이죠. 그래서 A의 교집합과 B의 교집합이 이가 있기 때문에 얘는 서로소가 아닙니다. 양의 약수는 일, 이, 사가 되고요. 구의 양의 약수는 일, 이, 일, 삼, 구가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일이 공통으로 있네요. 그래서 A와 B의 교집합이 일이 있기 때문에 뭐가 된다? 얘도 서로소가 아니다. 음의 정수입니다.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쭉 가면 되겠죠. A는 얘는 양의 정수기 때문에 일, 이, 삼에서 쭉 가면 됩니다. 서로 겹치는 게 없죠. 그래서 얘는 서로소가 어, 맞다 해서 기역하고 리을이 이렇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넘어가서요. 전체 집합이 어, x는 이십 이하의 소수라서 써주시면 이, 삼, 오, 칠, 그 다음에 십일, 십삼, 그 다음에 십칠, 십구 이렇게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보시면 A는 이, 오, 십일, 십칠이고요. B는 오, 칠, 십칠, 십구인데 우선 A하고 B가 겹치는 거 찾아볼게요. 바로 오, 오, 그 다음에 십칠, 십칠 이렇게 있네요. 어, 우선 A의 여집합은 A를 제외한 전체 집합 중에서 U에서 바로 A를 뺀 겁니다. 그래서 일 번 같은 경우는 U에서 A를 뺀다. 그러면 이, 오, 십일, 십칠 빼주니까 바로, 어, A의 여집합은 십칠 빼주면, 어, 삼, 칠, 십삼, 십구 이렇게 될 거고요. 넘어와서 이 번 보겠습니다. B의 여집합은 B를 제외한, 어, 계산해주면 오, 칠, 십칠, 십구를 제외한 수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 십일, 십삼 이렇게 써주시고 집합기요. A 빼기 B 보겠습니다. A 빼기 B는 A에서 A 교집합 B. 선생님 아까 교집합 B를, 교집합을 써놨죠? 이거 두 개 빼주시면 된다. 해서 어, 여기서 교집합을 뺀 거 얘랑 얘랑 빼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그래서 어떻게 된다? 이하고 십일 이렇게 되겠죠. B에서 A를 빼준다. B에서 A 교집합 B를 빼주시면 된다. 그럼 B로 가서 우리가 아까 교집합을 선택했으니까 이걸 빼면은 뭐가 나온다? 칠하고 십구 이렇게 나온다. 됐습니까? A 합집합 B의 여집합이랍니다. 이거는 U에서 뭘 빼면 된다? A, 어, 합집합 B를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A 합집합 B가 오 번이죠. A 합집합 B가 뭔, 뭔가부터 살피면, 어, 교집합을 한 번씩만 써주시면 된다. 이, 오, 칠, 십일, 십칠, 십구 이렇게 되겠고요. 얘를 뭐한다? 여집합이기 때문에, 어, 전체에서 A 합집합 B 그러면 빼주면 이, 오, 칠, 십일, 십칠, 십구 빼주시면, 어, 두 개가 남네요. 삼하고 얼마가 된다? 십삼. 됐습니까? A 교집합 B의 여집합이라니까 이건 전체에서 뭐한다? A 교집합 B를 빼줘라. A 교집합 B가 우리 아까 동그라미 펴은 거 오십칠이니까 마지막으로 오하고 이게 십칠만 빼면 되겠죠. 그래서 정답이 뭐가 나온다? 어, 이, 삼, 칠, 그다음에 십일, 십삼, 십구 이런 식으로 정답이 나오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어, 다음 중 옳지 않는 것에서, 어, 두 부-, 부분집합 A에 대해서 옳지 않는 것 된다. 이런 문제가 잘 나옵니다. 이런 문제가. 우선 A와 A 교집합인데 A, 아니, A 여집합인데요. A 여집합은 A가 전혀 없죠. 따라서 교집합을 해놓으면은 뭐가 된다? 공집합. 왜냐면 A의 여집합은 A가 없는 겁니다. A가 없는 상태, 그쵸? 전체에서 A를 뺀 상태이기 때문에 둘이 겹치는 게 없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어, A 같은 경우는, 어, 선생님이 이 빼기를 변형시키면 됩니다. 빼기를 뭘로? A 여집합의 여집합. 그래서, 어, 이 빼기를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꿔주시면 이제 더 쉬워집니다. 그래서 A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뭐였죠? 바로 자기 자신이 됐죠. A가. U는 전체고 A는 부분이기 때문에 교집합은 작은 거. 그래서 A가 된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그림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집합이고요. A가 A라고 친다면 바로 이 밖에 부분이 바로 A의 여집합이죠. 그래서 U에서 A 여집합을 빼주면 뭐가 된다? A가 된다. 또 다른 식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 A 여집합을요, U에서 빼기 A였죠. 그러면 어, 이걸 이용하면 이거 빼기 해주면 U에서 A 여집합을 빼주면 여기다 여집합을 붙여주시면 되겠죠. 여집합. 그쵸? 그래서 이거에 이거에 여집합. 그죠? 그럼 이거에 여집합 이렇게 돼서 어떻게 된다? 바로 A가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해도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떤 거에서 네모를 빼면은 뭐다? 아, 전체에서 네모를 뺀다. 그러면 네모를 포함하지 않는 네모의 여집합이 된다. 따라서 U에서 A 여집합을 빼면 똑같이 얘가 네모기 때문에 A 여집합에 뭐가 된다? 여집합이 된다. 그러면 얘는 A가 된다. 이런 식으로 설명이 또 가능할 겁니다. 됐습니까? 어, 넘어가고요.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삼 번 같은 경우는 A 여집합의 여집합인데 A 여집합은 여집합은 뭐다? A라 그랬죠. 아, 그쵸? 그래서 네모의 여집합의 여집합은 네모, 자기 자신이 된다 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그쵸? 어, 그림에서 따져버리면 이렇게 따지면 A의 여집합에 또다시 얘를 뺀 거는 바로 다시 A가 된다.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할 수 있겠고요. 그럼 문제가 바뀝니다. A와 U의 뭐한다? 교집합을 구하여라. 교집합. 어, 얘는 부분집합이라 했어요. A는 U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이기 때문에 교집합은 작은 거, 합집합은 A와 U의 합집합은 뭐가 된다? 바로, 어, 큰 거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그죠? 됐습니까? 그럼 사 번 볼게요. 사 번은 아까 교집합, 여집합은 빼기가 된다. 사 번도 맞네요. 그렇죠? 우리가 외워놓는 거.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푸냐? A와 합집합, A 교집합 B인데요. 얘 같은 경우는 그림으로서 살펴볼게요. A하고 B가 있고요. A와, A와, 얘가 A죠. 그 다음에 A 교집합 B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애들을 합하면 얼마가 되죠? 바로 A가 되네요. B가 아니고 뭐가 된다? A가 된다. 그래서 정답은 오 번 이렇게 푸시면 되겠습니다.